네. 네, 아이고, 오늘 성격 급하라. 뭐 확, 확 튀어나왔어요. 그죠? 네. 인사할 시간도 안 주고. 네, K P 선생님이고요. 오늘 <laughs> 그럼 함께 놀 영단어 알아봅시다. L로 시작한지는 알았잖아. 그죠? 음. <laughs> 그럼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음, 음, 선생님 잘 모르겠는데요. 그럼 곧장 가볼까요? 네. Like. L, I, 네, L, I, K, E 합쳐져서 like 라는 단어고요. 좋아하다 라는 뜻을 가진 녀석이죠. 그죠? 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발음부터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합시다. 뾰로롱, 네, 나와주세요. 소리 조금 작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죠? 그래서 귀를 쫑긋 세우고 천천히 한번 나라별로 어? 같은가 다른가? 그런 것도 느껴보시고 따라 읽어보시기 바랄게요.
Like. Liked.
Like.
Like.
그, 잘 해보셨죠? 그죠? Like. 응, 따라서 잘 읽어보셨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케이. 음, 그 다음 문장 안에서는 like가 어떤 식으로 쓰였을지 같이 봅시다. 음, I like that. He likes fishing. 오케이. 따라서 읽어봅시다. 음, 들려드릴게요. 아, 그 전에 소리, 음, 다 켜놨군. 갑니다.
I like that. I like that.
음, I like that. 난 저것이 좋아. 오케이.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He likes fishing. He likes fishing.
네, 두 번째 문장까지 잘 들어보셨는데요. 어, 지금 이거 딱 보고 약간 뭔가 차이점 느껴지시는 거 있지 않아요? 있죠? 있을 거예요. <laughs> 강요하고 있어. <laughs> 자, 어, like라는 단어가 있었을 때, 그죠? I랑 결합됐을 때 그냥 like예요. 그리고 만약에, 음, I 대신에 이 앞에 뭐 you가 왔건, we가 왔건, 음, you like that, we like that 전부 그냥 like라고 쓰시면 됩니다. 그런데 뚜둥 문제는 어이, 그냥 like가 아니고요. 뭐가 됐죠? s가 붙어있죠? 그럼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뭐 때문에 이렇게 s가 붙었을까요? 음흠, 그러죠. he 때문이죠. he. he, he, he. 그죠? <laughs> 어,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로 웃어버렸어. 자, 그래서, 음, 맞아요. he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요. 그럼 he랑 같이 따라다니는 애들 있잖아요. 같이, 같이. 따라다닌다기보다는 같이 가는 애들. 그쵸? She.
it. 음. 그래서 요런 아이들이 왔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더라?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 그대로 쓰는 게 아니고요. 뒤에 어, s를 붙일 때도 있고요. 또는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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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버벅거릴까요? 어. 어, 단어가 어떻게 끝났느냐에 따라서 이에스를 붙일 때도 있고 여러 가지 되게 다양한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아직은 몰라도 돼요. 근데 우선 이렇게 s가 붙는 경우 요것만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가 왔을 때? 그쵸. he나 또는 he로 바꿀 수 있는 말들 있잖아요. 뭐 톰 이런 거, 그지? 그리고 she나 음, she 바꿀 수 있는 거? 뭐 Jane 뭐 이런 거. <laughs> 그 다음에 it이나 뭐 the dog. dog이 fishing을 좋아하진 않을 거고요. The dog likes that cookie. 어, 그런 식으로 강아지 쿠키 같은 거, 강아지 쿠키, 과자, 어, 강아지 과자 같은 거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말들이 왔을 때 이렇게 뒤에 그대로 쓰지 않고 s 붙는다. 그것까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한번 기억할 수 있으면 좋고요. 또는 빠빠해도 돼요. 그냥 아, 이런 것이 있었구나 들으면서 그냥 이해하고 오늘 이 시간엔 넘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 계속 반복해 줄 거니까. 응? 오케이. 그 다음, 음, 그 다음은 뭘까? 칸이 좀 남았또? 음. <laughs> 아, 말, 말, 말 이상했다고, 그죠? 어, 기계도 먹통이었어요. 앞으로 말을 똑 부러지게 해드릴게요. 아주. 혀 짧은 소리 안 내고. 오케이. <laughs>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음, 선생님 왜 like랑 love랑 붙여놨어요? 둘이 싸우나요? 그건 아니고요. <laughs> 그러니까 보통 I love that 또는 he loves fishing 이렇게 쓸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 love가 뭐 사랑 또는 사랑하다 이런 뜻으로만 쓰이는 것은 아니고요. 진짜 대단히 좋아하다 라는 뜻으로도 쓰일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한번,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아 like랑 love랑 붙었어요. 그럼 he likes fishing이 더 낚시를 좋아하는 거겠니? He loves fishing이 더 낚시를 좋아하는 거겠니? 음, 그렇죠. 대단히 좋아하다 그랬으니까 이거죠. 그죠? 그러니까 뭔가 강조해서 어떤 걸 하는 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love를 쓸 수도 있구나. 무조건 I love you 이런 느낌만 갖고 있는 건 아니구나. 아, 그거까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여기서 끝? 그건 아니고요. <laughs> 뭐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죠. 단어 한번 만들어 봐야죠. 근데 어, 야, 오늘 되게 음, 짧다. <laughs> 그죠? 어, 선생님은 느끼하고 문장은 짧아. 아이, 좋아. 네. <laughs> 그러면 여기서 멈춰.
넣어주시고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음. 자, 이번에는 조금 쉬워서 제시되지 않은 단어 딱 봐도 아실걸요? <laughs> 자, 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봤더니 뭐가 없어. 그렇죠? <laughs> like가 없잖아요. 그죠? 어, 요거 이제 보시면 좋아한다, 좋아한다 다 있으니까. 그죠? 어. 그러면 자, 보세요. 나는 좋아합니다. 그럼 뭐 쓰면 돼요? 나는, 아, 여러분 이 순간 나는을 모른다 그러면 선생님 조금 화나. 많이 화나. 계속했잖아, 나는. 그죠? 어. 그럴 리가 없어. 그죠? 네, 이건 알아. 어. 그래서 I 썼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 말의 단어를 나열하는 순서는 이렇게 되지만 영어로는 어떻게 돼요? 그죠? 나는 좋아한다 달달한 것들을 이렇게 된다 그랬죠? 음. 그래서 좋아한다 써주고 I like 됐어. 그러면 이제 Korean pop culture sweet they 중에 뭔지 모르겠어요 라는 분이 분명히 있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럴 수 있어. 그죠? 음. 그래서 우선 남겨놔. 어, 요거, 요거 달달한 것은 뭔지 모르겠어. 그럼 남겨놓고 그 다음 문제 풀어보시면 되죠. 그럼 요거는 색깔 헷갈리지 않도록 음, 바꿔. 오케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그들은 뭘까? 그들은. 음, 그러니까 he나 she나 it은 얘네들이 공통점은 뭐였죠? 어, 얘네들은 딱 한가, 한가, 한가? 한가가 뭐야 대체? 한 개, 한 개. <laughs> 한 개. 그죠? 한 개 또는 한 사람. 한 명. 뭐 이런 거. 그죠? 그래서 하나였을 때 우리가 he, she, it 썼는데요. 음, 여러 개 또는 여러 명이라 그러면 they를 쓰죠. 음. 하나가 여러 개가 있어. 여러 개. 두둥 두둥 여러 개가 있단 말이야. 그럼 그땐 they를 쓴다고요? 음. 그러면 they 썼죠. 그 다음에 어, 선생님 그럼 they 하고서는요. 이 he, she, it 같은 경우에는 뭐 뭐 뭐 하다 쓰고 뒤에 뭐 e나 s 또는 s 이렇게 붙여준다 그랬는데 얘네는요? 음, 안 붙여도 돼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래서 they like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K, K O R E A N 맞다. 아, Korea. Korea. 아, 이거 모르면 조금 그쵸? 응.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인디. 응. Korea는 알다니? 그지? 그러면 Korean pop culture 뭔 말인지 몰랐다 할지라도 sweet 뭔 말인지 몰랐다 할지라도 여기에는 당연히 뭘 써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Korean pop culture 가지고 오셔야죠. 그러면 자연적으로 달달한 것들, 단 것들이라는 걸 모른다 할지라도 sweet는 여기다 써주시면 되겠죠. 음. 그런 식으로 문제 푸시면 돼요. 아는 거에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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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려나가는 거죠. 그래서 어려워하지 않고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 같이 조금씩 조금씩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문장 한번 보면서 같이 따라 읽어봅시다.
응? 왜 안 나오죠? 응. 아이고 짧아. 아이 좋아. <laughs> I like sweets. I like sweets. 나는 좋아해. 달달한 거. 단 것들, 디저트 같은 것들 좋아합니다. 라는 뜻이었고요. They like. They. 그들은 like. 좋아합니다. 뭐? Korean. 아, 코리아까지 되면은 한국인데요. Korean 그러면 한국의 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Korean pop culture, 한국의 대중문화, pop culture, 대중문화를 좋아합니다. 음, 그럼 문장까지 음, 잘 연습해 봤어요. 그죠? Like가 들어간 문장. 음, 정말 잘하셨고요. <laughs> 오케이. 그 다음, last? 그냥 끝? No, 네. 응? 근데 <laughs> 지금 보니까 아, 보자고요. 봅시다. 자, I like sweets까지는 아까 해봤어. 했잖아. I like sweets. 설마 방금 전에 한 거 지금 무슨 뜻인지 모른다고 할 사람 없겠죠? 그죠? <laughs> 그래서 I like sweets 그러면 나는 좋아합니다. 달달한 것을요. 어잉? 그런데요, 선생님. 그렇지. 여기에 포인트가 있죠. 뭐가 보여요? Like가 보여요? 그죠? Like가 보이면서 뒤에 막 이상한 것이 따라왔어요. 이만큼이 따라와 있어요. 음. 자, 여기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like와 너무 음, 좀 굵게 합시다. 자, 이 like와 이 like가 서로 똑같은 뜻일까? No, 그죠? 어, 여기까지만 이렇게 딱 따라온 분들도 대단히 센스가 있으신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이 like는 두 번째 나온 like 있잖아요. 얘는 뜻이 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면요. 자, 해석을 한번 선생님이 띄워드려 볼게요. 그럼 자, 봐봐. 한번 우리 슉슉슉 해봅시다. 나는, 나는 좋아해요. 달달한 것들을, 어? 그 다음, 어, chocolate. C H O C O L A T E, 초콜릿이에요. 그리고 뭐? Cookies, 과자. 여기까지는 알겠어. 대체 뭐지? 어, 여러분들. 이게 and so on 그러면 등등등, 기타 등등등 이란 뜻이고요. 그러면 대망에 남아있는 딱 한 녀석 like는요. 음, 뭐뭐와 같은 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기서의 포인트가 뭔지 알겠죠? 그죠? Like란 단어 우리가 좋아한다 라는 뜻으로 알고 있는데 또 like란 단어가 이렇게 뭐뭐와 같은 이란 뜻을 갖고 있구나. 갖고 있구나. 즉 like의 뜻은 두 가지니까 둘 다 외워라. 아, 그게 아니고요. 항상 선생님이 강조했던 open mind. 아셨죠? Open mind? 응, 뭐 내가 알고 있는 바로 그 뜻 말고 다른 뜻도 갖고 있을 수 있더라. 그걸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계속 이런 문장들을 마지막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한번 듣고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너무 뭐 스트레스 받을 것도 없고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단 다음 시간은 조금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겠죠? <laughs> 네. 다음 시간은 이번 주 월화수에 배웠던 거, 음, 그 마지막 페이지 정리해준 그 내용 안에서 간단하게 시험 음, 보는 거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준비를 해야 간단한 시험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음, 그래서 한 번씩 다시 한번 보고 다시 한번 써보고 어, 그런 시간을 조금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테스트라고 안 만나면 안 되죠? 그죠? <laughs> 네. 다음 시간에 봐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